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 장 십삼 절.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 한 절만 그렇게 합독하시겠습니다. 십삼 절, 어, 십사 절, 십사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십사 절 시작. 간음하지 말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킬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직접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십계명은 특별히 어느 계명은 지키고 어느 계명은 덜 지키고 이런 말씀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지킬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말씀 가운데에 오늘 특별히 십사 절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이 말씀도 우리가 붙들고 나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이 십계명 중에서 제칠 계명 가지마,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창조 질서를 따라 남편과 아내를 한 몸으로 묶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과 아내를 한 몸으로 묶어주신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남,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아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남자, 여자를 창조하신 이후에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에 따라 남편과 아내를 두신 이유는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이루게 하신다, 한 몸으로 이루게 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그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비밀이 크도다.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아주 비밀이 크도다. 그 안에는 비밀이 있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셔요. 그 비밀이 뭐냐 하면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한 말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셨습니다. 즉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라고 얘기했듯이 교회인 우리가 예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뤄가는 것, 교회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연합을 이뤄가는 그의 비밀스러운 모습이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이 되어서 이뤄가는 것처럼 그런 비밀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 그냥 한 몸이 되어라, 떠나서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을 이루라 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은 주님께서 장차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예수님과 교회가 한 몸을 이뤄가는 것처럼 그 안에 그 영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다라고 에베소서 오 장에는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한 몸을 이뤄가는 것. 그냥 우리가 부부가 되었기 때문에 한 몸을 이뤄가는 것이 아니라 장차 교회와 예수님께서 오실 그 예표를 말씀하고 계시면서 그렇게 교회와 예수님께서 한 몸을 이뤄가는 그 비밀스러운 부분, 부분들이 우리 부부가 한 몸을 이뤄가는 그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예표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몸을 이루는 연합된 관계를 파괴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죄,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간음죄, 즉 하나님에 대한 중대한 범죄이자 또 한 몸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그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어기는 굉장한 중대한 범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간음하라, 간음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 간음죄는 한 몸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죄이기 때문에 엄중한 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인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많은 계명 중에서도 이 칠 계명에 이 계명을 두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이 간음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레위기 이십 장 우리 한번 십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백칠십칠 쪽에 있어요. 구약 성경 백칠십칠 쪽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간음에 대한 이 규례를 구약 성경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통하면 남녀를 다 같이 처형하리라.
여기서 오늘 본문의 간부와 음부는 남자와 여자를 말하는 거예요. 즉 이렇게 간음하는 죄의 모습들은 분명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않는, 다 처형하겠다, 돌로 쳐 죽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반드시 죽인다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반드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따도 우리가 보겠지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죄이기 때문에 엄청난 부분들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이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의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삼십이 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은 너희가 들었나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마음의 상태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셔요. 구약에는 이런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이는, 이렇게 남녀 상관없이 모두 처형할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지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마음에, 생각에 그런 죄들을 품는 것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마음의 상태까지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이 간음죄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요즘 많은 사람들은 이 죄에 대해서 분명하고도 아주 엄중하게 말씀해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간음죄가 무서운 것은요, 사단은 그 주님 오실 그 창세기부터 이 요한계시록까지 매일매일 끊임없이 등장하는 죄 중에 하나가 이 음란, 이 음란한 죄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서 영혼들을 지옥 백성 만들게 하는 죄의 모습이기 때문에, 죄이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이 음란에 대한 죄에 대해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 중에 죄악이 있다면, 죄악 가운데 최고봉이 있다면 아마 이 음란한 죄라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고 이 죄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에 창세기 십구 장에 두 천사가 소돔 땅에 이르러요. 그런데 두 천사가 소돔 땅에 이른 것을 보고 이 소돔 땅에 있는 롯은 그 두 천사를 자기의 집으로 영접해요. 그리고 먹을 것을 주고 잘 대접합니다. 그런데 소돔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 소돔 롯의 집에 들어간 두 천사를 보고 어떻게 해요? 성경의 십구 장에 읽어보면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그 집을 찾아와요. 그리고 그 집을 에워싸고 그 사람들을 밖으로 어떻게 해요? 내보내라라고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과 함께 음욕을, 욕정을 그 사람들과 함께 풀겠다라고 얘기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눈을 멀게 하여 주시고 두 천사가 그 밤에 이야기하죠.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유황과 불로 완전히 심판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롯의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이 창세기 십구 장에 말씀하고 계셔요. 성경은 이런 죄가, 죄의 결말이 멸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이렇게 이 성적인 죄를 범하는 자가 결국은 유황불로, 성, 성, 그 심판의 불로 멸망할 것을 창세기 십구 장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성경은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이런 죄를 범한 자는 돌로 쳐 죽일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는 조금 다른 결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신약성경 팔 장 사 절부터 십일 절에는 간음한 여자가 현장에 잡혀오죠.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어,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 예수님을 올무에 집어넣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 앞에 끌고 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간음한 여자를 판결하실 때에 우리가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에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계셔요. 구약 성경에는 반드시 죽이겠다, 반드시 저 돌로 쳐 죽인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에 간음한 여자를 끌고 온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 즉 다시 말해서 용서는 해 주시는 데에 회개할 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 회개는 어디까지 회개냐? 다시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그 순간까지, 정말 회개가 될 때까지.
이 말씀을 갖고요, 조금 일면에 아, 회개하면 다 되겠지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아니라 회개가 될 때까지, 이 죄가 끊어질 때까지, 다시는 범죄하지 않는 그 순간까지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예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해서 회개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철저하게 회개하고 다시는 이런 단계까지 가지 않도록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라고 예수님께서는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회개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단계까지. 이것을 이용하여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닌 것이고 그것은 멸망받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런 죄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시는 범하지 말아라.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용서 이전의 차이, 차이이기 전에 하나님께서는요, 다시 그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해요? 용서하지 않을 것을 분명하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 시작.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음행하다가 하루에 몇 명이 죽어요? 이만 삼천 명이 죽어요. 민수기 이십오 장에는요, 모압 여인들과 이스라엘 민족들이 음행하다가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습니다. 이 간음하고 음행하는 죄는 반드시 이렇게 무서운 결과가 뒤따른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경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죄에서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게 살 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고 하루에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고, 요즘 시대에 심지어는요, 남자와 남자가, 오늘 본문에도 성경의 레위기 십팔 장의 이십이 절에는 이야기하고 있지만 남자와 남자와 짐승과 음행하는 이 더러운 죄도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는 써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 시대를 보면 성경이 말하는 이 음란의 죄가 오늘 동일하게 요즘 시대에도 동일하게 곳곳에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특별히 이 음란한 죄를 통해서 얼마나 무서웠냐 하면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음란한 죄를 통해서 목회자가, 선교사가, 장로님들이, 안수 집사님들이, 어린 아이들이 모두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가릴 거 없이 다음 세대 아이들이 넘어지고, 특별히 학교 안에서는, 우리가 학교 교육 속에서는 동성애다, 포괄적 이 평등법이다 라고 얘기해서 젠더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셔 주셨는데 그것 외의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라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지 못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이 세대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동성애법, 낙태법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요, 시내 한복판에 동성애자들이 축제를 벌이는 이 소돔과 고모라 땅 같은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가정의 남편들이 넘어지고 가정의 아내들이 넘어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마치 소돔과 고모라 땅보다 더한 시대를 우리가 분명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십계명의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귀담아 들을 죄가 아니라 모두가 해당되는 그런 말씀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저는요, 한 가지를 더 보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부부가 각방을 쓰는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특별히 각방을 쓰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이렇게 많은 성도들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죠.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쓴 말씀이기 때문에 이 신약의 말씀이 구약 못지않게 어떤 그런 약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육십육 권의 말씀은 한 점 일획이라도 더하거나 빼할 수 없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은요, 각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 하되 다시 합하라. 이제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명령이시죠. 그렇게 하지 말아라. 분방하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부부가 각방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특별히 체질이 달라서 더운 체질, 추운 체질, 이렇게 체질이 달라서 각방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또 각방을 쓰는 경우를 보면 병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각방을 쓰는 그런 불편함을 우리가 이렇게 성도들 가운데 볼 수가 있고, 그러나 각방을 쓰는 이러한 저러한 이유들을 보면 자신이 편하고자 하는 마음이 그 속에 더 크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저러한 이유를 들지만 그 이러한 저러한 이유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신이 좀 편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을 두고 있죠. 오늘 본문에 기도하고자 할 때에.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는 합의상, 이것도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내가 얼마 동안 기도할 텐데 라고 합의상 이렇게 각방을 나누어 쓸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남편과 아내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예를 들지만 합의상 이것도 얼마 동안이에요. 얼마 동안. 그리고 다시 그 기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요? 다시 함께 잘 것을, 각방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한 방을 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데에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지 못하게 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혹 각방을 쓰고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은 성령이 충만하여서 날마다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렇게 충만할 수 있어도, 나는 충만할 수 있어도, 혹은 내 남편이 혹은 내 아내가 행여나 다른 것을 통해서 만족감을 누리는 그런 것으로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지 못하게, 넘어뜨리지 못하게 합방을 쓸 것을, 각방을 쓰지 않고 합방을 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이런 말씀이 성경의 감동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각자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면서 더 나아가 우리가 간음하지 말라라는 죄의 부분들을 함께 나눠볼 수 있는 말씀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음행의 죄를 짓는 사람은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철저하게 회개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는 죄가 이 음행의 죄, 간음의 죄, 이렇게 음욕의 죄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한가 돌아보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목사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은 지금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한가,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바르게 살고 있는가, 늘 이런 모습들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점검하지 않을 때에는 우리도 모르게 생각으로, 눈으로, 귀로 이런 죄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고 있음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늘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옥토와 같은 마음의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생각으로, 눈으로 이런 것이 들어올 때에 뿌리 내리지 않도록 우리가 회개하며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이 성적인 타락은요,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직면하게 되며 마지막 시대가 될수록 이 성적인 타락은 아주 극심하게 활동하고 있는 그런 죄악들인 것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이 현재의 가정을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짝지어주신 내 남편과 내 아내를 더욱더 소중하게 생각하며 주님의 아름다운 공동체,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교회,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한 몸을 온전히 이뤄갈 수 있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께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할 것은 이 마지막 때일수록 이 간음의 죄, 음란의 죄는 많은 사람들을 지옥 백성 만들게 하는 사단의 수단이고, 우리가 눈의, 눈만 돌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많은 영혼들이 이 죄 앞에 무너져 가고 있는지 성경을 통해서나 환경을 통해서나 우리가 직접 보고 있습니다. 주님, 이 음란의 죄, 누구도 넘어갈 수 있는, 누구도 넘어질 수 있는 이 죄악 가운데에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하나님 지켜주시어서 매스컴을 통해서, 휴대폰을 통해서, 하나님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눈과 마음과 귀와 생각을 사로잡는 음란의 역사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말씀의 법으로 충만하여서 우리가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 할 수 없지만 성령님 이 새벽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지키고 남편들을 지키고 아내들을 지키고 자녀들을 지키고 교회들을 지켜나갈 수 있는, 또 하나님 이런 죄 가운데에 놓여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반복적으로 이런 죄를 짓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회개의 용서의 기회를 주실 때에 그 은혜에 하나님 법을 붙잡고 우리가 새롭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